감사합니다. 이제 완연한 봄인 것 같습니다. 아, 좌우에 사랑합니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날씨가 좀 풀리니까 <laughs> 우리 성도님들 얼굴이 더 화사해지신 것 같아요. 예, 더 예뻐지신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아, 예수님의 예, 생명의 떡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아, 제가 그 요한복음을 줄곧해서 어, 예수님에 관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을 피력했습니다만, 아, 저희들이 궁극적으로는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 익히 좀 음, 잘 이렇게 아, 숙지하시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아야, 알아야만 저희들이 믿음 생활 하는데 아, 지름길이 되기 때문에 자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구약 성경과 여러 성경에 말씀도 많이 있지만 저희들이 절실히 지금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생명이 아니겠습니까? 저희들에게 다급한 것이 건강과 생명이기 때문에 자주 제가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 강조하는 것은 저희들이 반복을 하고 반복을 해도 뭐 지나치지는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에게 영생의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말씀이시고, 그리고 그분이 산제사시고, 그리고 그분을 저희들이 생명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나치지 않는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 내용에 아, 지금 만나가 나오는데, 만나는 아, 이스라엘 그 조상들이 광야에서 힘든 생활을 할 때 정말 먹을 것이 없고 어, 광야에서는 없습니다. 식량 자체가 그리 드물었기 때문에 얼마나 이 배고픔에 굶주렸는가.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것도 잠깐 시간을 정해서 내려, 계속 내려주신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조상들은 그 광야에서 그 만나를 받고 그 만나를 먹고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만나는 시간이 지나면 썩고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부패해지고 썩고 맙니다. 그 육의 양식인 만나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그렇게 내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서는 육신의 이 만나인 만나는 썩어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 즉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느니라. 오늘 이 생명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생명은 아, 헬라어로 ψυχή, 목숨. 저희들이 그 목숨, 인간은 생명을 목숨으로 이렇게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내용에서는 예수님께서 저희의 생명이시기 때문에 헬라어로 ζωή라고 합니다. ζωή라는 것은 생명이라는 말입니다. 영생에 관한 한 생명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저희의 목숨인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한 영원한 생명은, 영생은 바로 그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의 호흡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그 생명이 아니라 영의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영의 생명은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저희들이 이 육은 예수님께서 오늘 마지막 절에 이 살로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는데 이 살은 헬라어로 σάρξ. 예수님께서는 지금 살로 표현하셨습니까? 아니면 몸으로, 몸으로 표현하셨을까요? 소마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는 살로 표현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온몸을 주셨습니다. 헬라어로 소마입니다. 그분은 살점을 주신 게 아니라 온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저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분께서 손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저희의 창조주시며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 저희의 죄를 사시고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은 눈물로 우리 성도님들은 받아들여야 합니다. 눈물 없이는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눈물이 넘쳐나야 합니다. 모세는 율법의 기원이라고 본다면 예수님은 은혜의 기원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으로부터 가장 반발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한 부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안식일에 오병이어의 기적과 그리고 여러 가지 표적을 그리고 병자를 돌보시는 자체가 유대인에게는 큰 위법이었습니다. 율법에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율법을 깨뜨리셨습니다. 말씀으로 깨뜨리셨습니다. 율법에 얽매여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은 십계명과 여러 가지 그 율법이 저희 인간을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 기독교사의 초대에 있어서 영지주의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영지주의자들은 헬라어로 그나시스라고 하는데 지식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그건 뭐냐면 여러 가지 경험이나 경륜을 통해서 스스로 율법을 통해서 깨달으면 구원에 이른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이 영지주의가 교회를 휩쓸었습니다. 교회를 분란으로 이끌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동조를 했습니다. 귀에 달콤하거든요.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경륜이나 경험으로 율법을 깨닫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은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 사람은 영생을 얻을 수 있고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영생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영생은 영의 생명이지만 그 영생은 육신의 생명을 관여합니다. 간섭합니다. 영이 죽으면 생명도 죽은 목숨입니다. 살았다고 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육으로만 살 수 없습니다. 영장의 동물 아닙니다. 사람은 영이 맑고 그리고 영이 깨끗해야 합니다. 정결해야 합니다. 그 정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저희들이 해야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만나가 아니라 영생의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서 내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에 이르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라고 예수님은 강조하셨습니다. 유대인으로부터 가장 큰 공격을 받았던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통해서, 모세의 율법으로 기원해서 율법을 통해서 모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그리고 구원에 이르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고 이렇게 수천 년을 통해서 믿어왔는데, 이 율법에서 말하는 저희가 구약에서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산제사로 드렸습니다. 그 어린 양이 물론 동물이지만은 그 양의 피를 통해서 구약에서는 그 죄를 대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에 얽매였던 그 어린 양의 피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 살과 내 피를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냥 육신의 몸이 아니라 제가 금방 말씀했던 소마입니다. 사르크스가 아닙니다. 살이 아닙니다. 살점이 아닙니다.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받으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몸이 떡입니다. 이 떡은 저희들이 아, 뭐 베들레헴의 빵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육신의 생명을 영위하는 그런 음식의 빵이 아니라 이 떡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살아있는 떡입니다. 이 떡은 바로 예수님의 몸이시라는 얘기예요. 이 예수님의 몸의 몸과 떡과 그리고 피를 받지 아니하면 영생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Flesh and blood, 그러니까 인자의 몸과 그리고 인자의 피를 받지 아니하면, 수혈을 받지 아니하면 영생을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성도님들 잘 기억해서 정말로 저희의 가는 길이 어떤 길인가, 어떤 길이 생명의 문이며 생명의 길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저의 작은 이 설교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줄곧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 지난날에 달려왔던 그 귀한 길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이 길이 어떤 길이었는가, 참떡이신 예수님의 길이었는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을 향해서 울부짖었는가를 늘 기억해서 늘 변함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늘 가슴에 안고 그분의 사랑 속에서 인력으로 펼칠 수 없는 여러 가지의 풀리지 않는 고민과 고통과 여러 가지의 사연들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로 말할 수 없는 그러한 내면의 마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날까지 줄곧 줄기차게 믿음을 영위하며 지켜왔습니다. 이 믿음 지켜오는 뒤안길은 자녀에게 축복이 갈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 축복이 갈 것입니다. 그러한 분명한 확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예수 예수님 믿는 것이 그저 입술로 잠깐 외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그분을 통해서만 저희들이 영생뿐만 아니라 생명을 얻기 때문에 늘 가슴 속에 예수님 향하는 참떡이신 생명의 떡이신 영생을 저희들이 받아들여야만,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신 생명을 저희들이 수용할 때만 저희의 생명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뭐 인간은 숨만 쉬면 살았다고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영이 맑아야 합니다. 영이 늘 여호와 하나님 앞에 천국을 향해서 늘 울부짖어야 합니다. 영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살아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성도님들은 어떻게 해오셨습니까? 기도로서 그 영을 깨끗해지기를 원하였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필사하고 계시는데 이 성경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몸입니다. 피와 살입니다. 그리고 피와 몸입니다. 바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이 생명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께서 세상을, 피조물 세계를 지으실 때 말씀으로 피조 세계를 지으시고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생명의 말씀인 신구약 육십육 권의 이 말씀이 바로 저희들의 생명입니다. 다른 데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찾을 이유도 없고 어떤 것도 저희는 구할 수도 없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살아있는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영적인 생명뿐만 아니라 육신의 생명에 이르기까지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양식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양식을 구해야 합니다. 이 생명의 양식은 끊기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예수님 함께 하시는 영생입니다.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생명과 그리고 여러 가지 삶에 있어서 도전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 말씀이 그토록 저는 귀하다는 사실을 수십 년 전부터 깨달았습니다. 비록 볼 것 없고 보잘것없는 하찮은 죄인에 불과한 저지만 이 말씀 속에서 힘을 얻었습니다. 도전을 받았습니다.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그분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이 생명의 말씀에 늘 머리를 떨구었어 눈물로써 이 말씀을 정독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영의 생명을, 영혼의 생명을 받는구나 하는 사실을 늘 주지하시고 기억하셔서 연로하셨지만은 눈이 어둡지만 말씀 보기가 쉽지 않지만 그러나 어떻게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영의 양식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육의 양식은 여러 가지 먹거리를 통해서 받지만 그러나 육의 양식으로 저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주시는 이 생명의 참떡이신 이 생명을 통해서 저희들이 삶을 유지하고 또 여러 가지의 일상생활을 또 저희들이 영위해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심기일전하고 자나깨나 피곤하고 여러 가지 흔들리고 어려움을 겪을 때도 이 말씀을 끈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지금까지의 믿음의 선지자들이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이 줄곧 싸우며 그리고 걸어왔던 길이 바로 이 말씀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성경은 원본이 없습니다. 사본도 제대로 없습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렇게 기록되었는가 하는데, 저희들이 역본을 통해서 많은 과거의 그 파피루스라고 이렇게 갈대 이파리 이렇게 막 이런 거를 모으고 사해문서 뭐 여러 그 문서들을 통해서 히브리어 고대의 유대 근동 지방에 있는 여러 가지의 그러한 기록들을 모으고 모아서 이 성경 말씀이 칠십 역 통해서 마지막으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 칠십 명이 번역이 될 때는 칠십 명의 그 성경을 번역하는 자들이 그 굴에 들어가서 성령님의 이끌림으로 통해서 그들이 나와서 이 성경 말씀을 번역하는데 칠십 명이 일치를 했습니다. 셉투아진트. 그럴 수는 없지요. 칠십 명이 정확하게 일치하였습니다. 그 성경 말씀이 칠십 인역을 통해서 저희들이 지금 말씀을 묵상하고 저희가 지금 정동하는 말씀이 바로 거기에서 출발을 하였습니다. 원본이 있고 없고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친히 저는 기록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여러 선지자나 종이나 여러 기록자들, 사도를 통해서 성경 말씀은 기록은 하셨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성령께서 그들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기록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공로를, 물론 그 저자들이 있지만 그 저자들 이외에 심령과 영혼이 함께 하셨던 성령께서 친히 기록할 수 있도록 지혜와 뿐만 아니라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성경 말씀을 기록했다, 이렇게 저는 믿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는 곳에서는 성, 성경이 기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사도라 할지라도 기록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축복하셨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 늘 깊이 간직하고, 그리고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늘 웃으시면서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하시고, 한번 웃으시면은 십 년 이상의 건강을 찾아올 수 있는 만큼 많은 그 세포들이 활성화가 된다 합니다. 가장 건강에 유지하는데 지름길이 웃는 것이라고 합니다. 벽을 보고 웃으시든 하늘을 보고 웃으시든 악을 쓰며 웃으시든 웃어야 합니다.
남이 침을 뱉어도 웃어야 합니다. 웃어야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십니다. 그게 제일 건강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웃는 것 이상으로 건강의 비법이 없다고 합니다. 늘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마음이 편안하시면 얼굴에 웃음으로 나타납니다. 저희 오랜 동안에 신앙하신, 신앙생활 하시느라고 너무 수고하시고 고생하셨기 때문에 늘 마음에 풍족한 마음으로, 늘 웃는 얼굴으로, 늘 기쁨으로 늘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맺을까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참떡이신 그 말씀이 바로 살아있는 저희 사람들에게 영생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영생이 오늘 말씀하신 예수님의 생명의 떡입니다. 이 생명의 떡을 잘 기억하시고 간직하셔서 남은 세월, 남은 시간 늘 건강하게 신앙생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과 장소를 허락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을 바치고 드립니다. 저희 지산동에 주님의 기이하신 믿음의 씨를 하나 주셔서 이 지산성전을 허락해 주셔서 이 지산 지역의 복음의 일꾼으로서 역군으로서 부흥되는 귀한 은혜의 성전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이웃에게 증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날로 부흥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성령의 갑옷과 투구를 입혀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여러 가지 병마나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님의 귀한 영혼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그들의 심령과 영혼을 늘 위로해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들 가정에도 자녀에게도 그리고 가정 위에도 늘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소원하는 바를 아버지께서 늘 그들의 여러 가지의 생각과 그리고 그들의 사고 위에 축복으로 얼룩지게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주님을 늘 생각하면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은혜를 나눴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눈물이 앞서고 가슴이 뭉클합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이 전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하는 그 경외하는 심령과 영혼 위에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자녀와 그리고 직장과 사업장 위에도 만배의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헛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알게 하시고 그리고 응답을 분명하게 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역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돌아가는 발걸음 성령께서 늘 안전하게 늘 감찰해 주시고 늘 주님의 전을 오고 갈 때 부족하지 않도록 늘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영혼의 건강 이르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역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의 늘 수고하는 손길과 땀방울이 있습니다. 이들 영혼 영혼 위에 축복해 주시고 이들 영혼의 가정과 그리고 자녀와 직장과 사업장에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늘 수고할 때 피곤하지 않도록 육신의 건강에 그리고 영혼의 건강을 성령께서 친히 늘 감싸주시고 역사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